와, 실 미리 감아주시고, 지금 갈게요. 눈속 넣어주세요. 지금 눈속 넣어주시고 가세요. 영석걸음 걸 수 있어요. 고고. 로보님 고고. 야탱한테 눈속 걸고 가시면 됩니다. 밀리는 조금 늦게 붙을게요. 그리고 공대 쪽에 걸리면 자기 죽더라도 그냥 다 이쪽으로 튀어요. 아셨죠? 혹시나 이쪽이나
허, 관광하러 온 거야?
힐 감아주시고 계속 딜 사인 드릴게요. 초반에 욕을 조금만 조심하시고
난 네 거야.
그냥 초불 쓸게요. 블러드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행복한 결말치곤 좀 아프겠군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팀해고 나옵니다.
웃기지도 않아서 정말.
내 쪽으로 오지 마세요. 백이랑 이렇게 아셨죠? 좋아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난 네 거야. 웃기지도 않아서 정말.
팀에 바로 이렇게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보토님 블러드. 보토님 블러드.
좀 긴장되군.
아, 침묵 오케이. 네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실컷들 놀았어?
다시 바꿨고요. 잘 살려주시는 건지 잘 사시는 건지 모르겠어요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어쨌든 다 살아오시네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좀 긴장되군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뿌린 대로 거두는 법.
팀에 밀리 쪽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위험했네요. 팀 쪽이.
무서워할 것 없어.
우리 합시다. 지금부터 무조건 탱만 살립시다. 딜러 한 명씩 죽여도 돼요. 탱만 살려요.
실컷들 놀았어?
그래서 따라오시고. 와, 아무도 안 죽네.
난 아직 끝나지 않았어.
이렇게 한 번도 안 끌려가면 후회되죠. 오! 신발 나왔다. 아, 근데 티어가.